저는 속초 7년 차가 되는 그림 그리는 사람이고요. 김현아라고 하고 저한테 지은 닉네임이 있는데 속초의 그림쟁이 할머니예요. 사람들은 흔히들 일러스트레이터, 작가라고 칭해주긴 하지만 저는 제 자신을 그냥 그림을 굉장히 사랑하는 그림쟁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 그림과 환경을 조금 버무려서 잘 버무러진 작품을 만들고 싶은 게 앞으로의 계획이기도 합니다. 사실은 많은 직장인들은 안정적인 월급을 받고 혹은 어느 기점이 됐을 때 노후를 굉장히 생각해야 되는 시점이 오잖아요. 그럼 나 같은 프리랜서는 그만두는 개념이 딱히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을 했고, 지금부터 뭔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게 할머니가 돼서도 지금처럼 많이 버는 건 아니지만 너무 나라의 지원을 오롯이 받지 않고도 자립할 수 있는 건 할머니가 됐을 때 저만의 사회생활을 했을 무렵이 가장 이상적인 삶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서 지금부터 아예 그렇게 불리자. 한 30년 뒤에 내가 조금 더 빛을 내고 하기 위해서는 적당한 빌드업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부터 그렇게 불리고 싶었어요. 본래는 이제 명품 주얼리 쪽 컨설턴트를 했었기 때문에 그 길이 저는 행복하지 않았어요. 제 행복을 찾기 위해 왔다 갔다 오며 가며 속초까지 오게 됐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서울에 있으면서 내가 굳이 여기서 그림 활동을 할 필요가 있었나? 라는 생각을 했고, 이곳이 저한테는 되게 맞다고 느낌이 왔어요. 어느 날 파타고니아라는 책을 가지고 독서 모임을 했고, 어느 날 책을 읽으면서 이 브랜드에 대한 히스토리를 알고 보니까 이 브랜드는 자연 친화적인 것은 물론이거니와 공장에서 사용하는 그런 기본적인 것부터 다 신경을 쓰는 곳이었고, 직원들에 대한 사회복지에 뭐며 이 모든 게 너무 선진화된 거예요. 그 옛 시절부터. 그러니까 그런 기업 마인드가 너무나 와닿았을 시점이 코로나가 터졌을 때였고, 저는 일러스트레이터로 강사 활동을 하는데 중단되는 시기였었거든요. 근데 그때 때마침 해양 쓰레기가 몰려드는 영상도 보게 됐고, 이 모든 것이 삼박자가 이루어져서 그래서 집에 있는 고무장갑이랑 쓰레기 봉투를 20리터를 갖고 갔어요. 갔는데 엄청나게 많은 쓰레기를 보게 됐고, 그때 주우면서 쾌감을 얻었어요. 그때부터 시작된 것 같아요. 어느 날 제가 그때 한 50리터인가? 이만큼 채워가지고 낑낑거리고 막 이제 다 줍고 이제 그 입구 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중년 여성분이 저에게 다가왔어요. 그래서 내가 너무 무거워 보이니까 도와주려고 오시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저한테 너무 다가오니까. 그래서 뭐지? 라고 했는데 그분이 갑자기 저 그거 쓰레기 한 번만 빌려줄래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게 잘못 들은 줄 알고 왜요? 뭔가 넣으려고 하시나? 묶었는데? 그랬을 때 알고 봤더니 그 쓰레기 들고 사진 한 번만 찍게 쓰레기 봉투를 달라고. 그래서 저는 사실 이런데 이렇게 순하게 <laughs> 응하는 타입은 아니어서 목적이 그러하다면 저는 줄 수가 없는걸요? 이라고 명확하게 말씀을 드렸죠. 화를 내기보다는 흥미로웠어요. 저는 온전히 사실은 지금까지도 재미예요. 남들이 알아주건 말건 그건 저한테 중요하지 않거든요. 저는 내적 대리만족이 굉장히 큰 사람이라서 외부의 영향, 그런 영향은 잘 받진 않는데, 근데 재밌어요. 거기서 얻는 지적 호기심도 생기는 게 해양 쓰레기로 작품 활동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발견했고, 그거 이제 바늘로 꿰매면서 어반 스케치 그림 그려서 하나하나를 만들고, 이게 분명 쓰레기지만 멀리서 봤을 때는 굉장히 그럴싸한 작품이 되기도 하거든요. 최근에 어떠한 의뢰건을 하다가 스트레스가 너무 쌓였는데 머릿속에 든 생각은 이 바쁜 걸 빨리 끝내고 비치클린 가고 싶다였어요. 왜냐하면 쓰레기 봉투에 쓰레기가 차이잖아요. 모든 것이 이렇게 헐렁헐렁하게 채울 수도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정말 이거는 개인 만족이 크다는 이유가 공간 하나하나를 깨끗하게 채웠을 때, 정말 들고 갈 때 너무나 무거워서 끌고 싶을 정도로 무거워졌을 때 뿌듯해요. 사실 beachcombing이라는 거는 이제 그 해변에서 주운 쓰레기로 어떠한 작품 활동, artwork 활동을 하는 건데, 처음에 했던 거는 딱 앉았을 때 손에 닿는 거리에 있는 쓰레기를 모아서 사람 눈, 코, 입을 만들었어요. 사실 작품이라는 건 어딘가 꼭 근사하게 캔버스에 붙이고 해야지만이 나오는 게 아니라 사진상으로 예쁜 구도로 찍고 이것을 온라인상으로 선보이고 하는 것 또한 하나의 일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병뚜껑 보이면 눈 만들고, 루어 같은 거 보이면 주워가지고 또 코 만들고 입 만들고 하면서 물고기 모양도 만들고 사람 얼굴 만들고 지구 모양 만들면서 프레임 안에 담는 순간을 즐겼어요. 그리고 그거 편집하면서 SNS에 올리는 과정까지 모든 게 색감 조정까지 다 아트에 들어가는 거라서 그 과정을 너무 좋아했던 것 같아요. 저는 평소에 당연히 그림 그리는 사람이니까 여러 가지를 그리지만 현재 제가 캔버스에 담고 있는 그림들이 있거든요. 저는 거리를 좋아해요. 길거리 골목도 있고 시내 느낌 혹은 바닷가 느낌, 모든 풍경 느낌을 담는 게 어반 스케치인데 저는 골목을 담는 걸 좋아하거든요. 여행 갔을 때도 전봇대라든가 골목을 그리듯이 그걸 그려서 바닥 부분에 그 플라스틱을 색깔별로 전부 다 정리해놨어요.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되게 예뻐요. 걔네들을 조화롭게 이렇게 붙여서 꼭 여러 다양한 콘크리트 덩어리들이 바닥에 붙어 있는 것처럼 조합을 하면서 바늘로 꿰맨 작품들을 약간 시리즈처럼 만들고 있어요. 내년은 조금 더 좀 큰 사이즈로 의미 있게 좀 거하게 만들면 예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실은 굉장히 사적인 로망이죠. 그림을 그리고, 근데 단지 이렇게 좀 제가 궁금한 것들이 많이 있어서 서울 갈 때마다 여러 곳에 가지만 혼자 보는 것도 너무 아깝고 설명도 해주면서 같이 이야기 나누고 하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이제 선보이고 싶어서 한쪽을 벽돌로 막 쌓아가지고 이제 만들어 놓은 그런 구간도 있고, 아까처럼 제 개인 작업을 하고 싶은 것도 있는데 더 큰 기저에 깔린 제 욕심은, 저는 사실 학교 수업하면서 청소년들에 대한 관심이 크거든요. 원래 서울에서도 자살 예방 활동을 하다가 속초에 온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청소년들 중에서도 마음이 소외된 친구들도 많이 있고, 이 작업실이 그 친구들이 좀 놀러도 오고 좀 편안하게 머물다 갔으면 좋겠는데, 앞으로 좀 그런 친분이 있는 친구들은 왔다 갔다 하면서 대화 나누고 그런 고민도 들어주고 하는 걸 하고 싶어요. 그 나미야 잡화점의 기적처럼 약간 편지 같은 거 주면 약간 답장도 써주고 하는 그런 로망이 있네요. <laughs> 사실 초등학교부터 고등학생까지, 개인적으로는 그 이하의 친구부터 이제 어르신들까지 모두 수업을 연령 상관없이 하고 있는데, 학교에서는 대부분 조금 저는 항상 똑같은 얘기를 해요. 나이 불문하고 너무 그림을 잘 그리려고 노력하지 마. 여긴 학원도 아니고 지금 이거 대회도 아닌데 너무 잘 그리려고 애쓰다 보면 그리고 싶은 거 못 그리고 원하는 그림을 그리고 싶어 하거든요. 똑같이 그리는 거에 중점을 두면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고, 그럼 똑같이 못 그린 친구들은 옆에 있는 친구와 비교가 돼서 그림에 대한 자존감, 자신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이게 전 너무 싫은 거예요. 그림은 잘 그릴 필요 없이 즐기면 되는데 즐기는 마음이 초등학교에서 거의 꺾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애쓰지 마. 이 시간에 이 지면 다 완성하지 않아도 상관은 없는데, 대신 1시간이든, 그러니까 보통 40, 50분 수업이니까 이 시간 동안 집중하는 연습이 필요하다. 그리고 절대 옆에 있는 친구와 그림을 비교하지 말라고. 그림 그리는 수업은 잘 그릴 필요는 없으니까 자기한테 집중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면 초등학생 1, 2학년은 못 알아들을 것 같지만 다 알아들어요. 네, 그래서 고등학생까지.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면 오히려 조금 더 편안하게 하고 있고, 저는 야수파를 되게 좋아하는데 피부톤을 이렇게 살구빛으로 하지 않고 조금 더 과감하게 사용하듯이, 그래서 같이 하는 친구들한테 자화상 그리기를 많이 하는데 그때 똑같이 연두빛이든 푸른빛이든 마음껏 사용하라고. 그게 미술을 가르치는 저에게 많이 질문들을 하거든요. 이게 약간 학교도 아니고 가족도 아니고 약간 완벽한 제3자인 느낌? 약간 자기의 마음을 풀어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 해소의 느낌이어서 상담을 많이 해요. 결국. 그래서 부모님들이 모르는 연애 상담부터 해서 그리고 가장 좋았던 거, 뿌듯한 경우는 저는 선생님한테 엄마가 가라고 해서 처음에 그림을 시작한 것도 맞고 오면서 그림을 배우니까 좋은 것도 맞는데 저는 여기 안 올 때 너무 답답했대요. 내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할 데가 너무 없어서. 그래서 이 수업을 빨리 보내달라고 엄마 재촉하기도 하고 혹은 학교에 가더라도 왜 이렇게 요즘에 안 왔냐고도 이야기도 하시고 이야기도 하고, 그러니까 애들이 좀 기다려준다는 게 그림과 상관없이 그래도 이 어린이들한테는 좋은 어른이었나? 라는 생각을 갖게 해서 찾아주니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이곳도 이제 중앙시장에 있는 생선구이 집인데 지금 이 모든 스케치나 이런 것을 단 하나도 터치하지 않으셨어요. 제가 했던 대부분의 분들은 제 스케치에 그러고 보니까 일절 터치가 없으세요. 그러니까 저는 더 기분 좋게 했겠죠. 어렸을 적에 사실은 동물의 왕국에서 엄청난 조스가 나왔는데 그게 화면에서부터 저한테 오는데 제가 여기서 이렇게 멈췄어요. 그 조스를 보고. 그냥 그 블랙아웃 되듯이 화면에 빨려갈 듯이 봤는데 이게 성인이 될 때까지 트라우마가 된 거예요. 그 이빨이. 그 다음부터 이빨 있는 것을 안 그리고 안 봤어요. 결론은 그렇게 하다가 여기 사장님이 제 또 수강생 부모님이시기도 했는데 너무 평소에 존중도 많이 해주시고 힘을 주셨던 분이어서 좀 원하시는 것을 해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조스를 어떻게 넣을까 하다가 결국 너무 잘해드리고 싶으니까 싹 넣었어요. 이거 넣고 다 그린 다음에 또 저 거북이 넣고 또 다음날 왔을 때 허전해 보이면 또 가서 그리고 이렇게 덧붙이면서 공간별로 하나씩 넣은 케이스. 제가 하고 싶은 건 메쉬처럼 커다란 조형물을 만드는 거예요. 아, 참 이게 그러니까 꿈이겠죠. 뭔가 이렇게 물고기 모양이든 지구 모양이든 사람의 모양, 형상이 됐든 뭐가 됐든 이만한 형상으로 뽕뽕뽕 뚫려있는 어떠한 걸 만들어서 그 안에 그 해안가에 굉장히 많은 게 병뚜껑이 많아요. 플라스틱 병뚜껑. 개만 들어갈 수 있도록 해서 시기적으로 이렇게 개가 쌓이는 모습을 사람들이 멀리서라도 보면은 염려되는 건 물론 병뚜껑만 들어가지 않겠죠. <laughs> 그게 되게 좀 고민이긴 한데 어쨌든 이게 아트적으로 같이 아트를 만들어보는, 어차피 버릴 거면 여기다가 플라스틱만 버려서 한가득 나중에 쌓였을 때 이것 자체가 하나의 조형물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이걸 또 한번 싹 비워내고 다시 또 시작했을 때에 사람들이 느끼는 점도 다를 거고, 뭔가 조금은 큰 조형물에 사람들이 참여가 되어서 함께 만들어가는 것을 퍼포먼스 같은 걸 하고 싶다라는 욕심은 있어요. 이런 비치클린 시작하면서부터 마음먹었던 것은 그런 beachcombing 활동을 했던 것들을 모아서 언젠가는 환경에 관한 일러스트 전시회를 하고 싶다 인데, 이게 환경에 관한 것을 배제하더라도 멋있대, 기발하대, 그러니까 가서 사진도 찍고 싶고 한번 보고 싶은데 라는 마음이 드는 것을 좀 이렇게 만들고 싶어요. 처음 왔을 때 제 카톡 프로필에 적었던 게 인생을 여행자처럼 살자였거든요. 외국 나가면 너무나 좋잖아요. 완벽히 나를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 곳, 그런 곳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내가 살아가는 이 터전은 남들은 시간 내서 오고 싶어하는 곳이고, 난 여기서 조금 더 철저하게 공을 들여서 여행자처럼 즐기고 만끽하고 살아가야겠구나. 머무는 동안은 좀 적극적으로 냄새도 맡고 만져보고 눈으로 보고 그렇게 비치클린 활동도 하고 사람들도 만나고 그렇게 살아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에게 속초란 여행자처럼 살아갈 수 있게 만드는 터전인 것 같습니다.